네, 저희 라운지라는 제품의 화장실인데요. 화장실 칸막이가 일반적으로 안쪽 열린 문이 안쪽으로 열리게 되기 위해서는 일정 공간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천삼백이나 천사백 정도의 안쪽 내측 공간이 필요한데, 근데 화장실들은 설계를 할 때 그렇게 넉넉한 폭으로 설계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 라운지라는 화장실 칸막이를 만들었는데, 이 화장실 칸막이는 지금 보시다시피 한 천백 정도의 공간만 가지고도 충분히 사용자가 사용하는데 불편함 없이 문을 여닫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저희 라운지라는 제품입니다. 예, 이 제품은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조달청으로부터 우수 제품으로 지정된 제품인데요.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사용자가 들어갔었을 때 여기에 보이시는 표시창에서 불이, 도, 불이 들어옴으로써 사용자가 있고 없고를 표시해 줄 수 있는 기능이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사용자 표시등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거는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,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는 없는데, 화장실은 각 칸별로 여기 조명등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센서에서 자체적으로 불의 온오프를 컨트롤해 줄 수 있기 때문에 화장실 칸별 조명등을, 즉 다시 말해서 사용자가 들어있을 때만 켜지고 나오면 꺼지게끔 할 수 있어서 불필요한 대기 전력들이 필요 없이 화장실 안에서 그런 어떤 전력의 낭비를 막을 수 있다는 게 이 절전형 화장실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